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437번째 시간에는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 우리가 근근이라고 읽습니다. 한 글자가 두 번 중첩되어서 형성한 그런 단어라고 볼 수 있죠. 부사로서 어렵사리, 겨우 비슷한 말로는 이를 더해서 근근이 이런 말이 유의어가 되겠습니다. 우리도 가끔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죠. 그럼 오늘은 이 근자 하나만 살펴봐도 되겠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우리가 준3급의 겨우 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오른쪽에 있는 것은 발음 요소로 보입니다. 실제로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것은 조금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 원래의 뜻은 진흙의 뜻을 가지고 있는 근자입니다. 거기에 사람인이 붙어서 진흙에서 겨우 빠져나오거나 혹은 사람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운신의 폭이 매우 좁은 상황을 일컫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간결하게는 왼쪽은 사람인이 뜻을 나타내고 오른쪽에 있는 근자가 소리를 나타낸다라고 해서 형성자로 보는 것이 가장 명확한 자원풀이가 되겠죠. 겨우 근자의 이체자를 보면 이런 글자가 보입니다. 이것은 현대 중국에서도 간화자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외에도 이런 글자나 이런 글자가 보이는데 모두 다 이런 조금 근자를 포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겨우 근자의 경우 갑골문과 금문은 제가 찾지를 못했고 소전체만 이렇게 찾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른쪽에 있는 이 구성자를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는 배정 한자에는 없습니다만 진흙을 나타내고 조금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진흙근, 조금근이라고 하고요. 이체자가 상당히 특이한데 금문을 보시면 아래쪽이 이렇게 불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흙으로 이루어진 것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이 글자가 불 위나 아니면 그 햇볕에 가죽을 말리고 있는 모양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심지어는 이것이 고대의 형벌 중에 하나인 화형, 불을 태워 죽이는 화형의 뜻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금문에서 이 글자가 무엇을 뜻하는지는 잘 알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이 글자가 진흙의 뜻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 점성이 있는 흙에서 잘 빠져나오지 못하고 나오려고 애를 쓰는, 낑낑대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흙 근자를 구성자로 갖는 글자가 꽤 많이 있는데요. 왼쪽에 사람인이 아니라 말씀언을 넣으면 삼갈 근자가 되죠.
이건 어렵다, 말을 꺼내기 어려울 정도로 공손하게 이렇게 몇 번 생각을 해서 말을 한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직접적으로는 그 진흙 근자의 변형인 이런 글자하고 그 다음에 새 추차가 결합한 어려울 난자가 진흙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는, 고생하고 있는 새의 모양을 그렸다. 그런 상황을 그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그래서 이 겨우 근자의 경우에는요, 사람이 진흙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는 경우다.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별로 없다. 그래서 겨우의 뜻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허신은 설문해자에서 이 글자를 재능야라고 했습니다. 이 제자는 제목 제자인데 여기서는 겨우의 뜻, 이 제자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겨우라고 하면 이 어려운 글자인 겨우 제자가 있습니다. 이런 제자가 있는데 이 제자나 아니면 이 제목 제자나 혹은 재주 제자나 심지어 재물 할 때 재물 제자, 재화 제자도 서로 다 같은 뜻으로 조금 겨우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적은 능력이다. 조금 할 수 있는 것이다. 거의 할 수 없다는 얘기고요. 사람인의 뜻을 따르고 옆에 있는 그는 소리를 나타낸다 라고 하니까 허신도 역시 이 글자를 형성자로 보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겨우 근자는 사람과 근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겨우 근자 3급 배정 한자이고요. 사람인이 붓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획이 됩니다. 그래서 이 근을 두 번 결합하면 바로 우리가 쓰고 있는 근근이 되고요. 어렵사리 겨우, 근근이 유의어가 있고 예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월이 없기로는 이름이 나서 근근 수년 동안에 여러 차례나 주인이 갈린 평화 카페이기는 하였다 라는 것이 있고요. 근근보단 사실 이가 붙는 근근이가 훨씬 더 많이 쓰이죠. 쥐꼬리만 한 수입으로 근근히 살아가다. 두 번째 예문, 그는 근근히 고학으로 대학을 졸업했다 등의 예문이 있었습니다. 이 근자가 쓰이는 경우는 거의 근근 빼고는 찾을 수 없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근소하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형용사로서 얼마 되지 않을 만큼 아주 적다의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근소한 분량이다, 근소한 표 차이로 낙선하다 등의 예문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근자가 들어가는 근근, 한중일 삼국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한중일 삼국 모두 쓰이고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 간화자를 넣어서 쓰고 있는데 발음은 僅僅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일본에서는 사실 이 글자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만 아주 어려운 문어체입니다만 그래도 발음으로 하자면 긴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근근, 중국어 僅僅, 일본어 僅僅 등 한중일 삼국이 기본적으로 같은 한자 그리고 비슷한 발음을 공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bare에 ly가 붙은 barely라든가 narrowly라든가 hardly 정도 돼서 거의 뭐뭐 할 수 없다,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의 부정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근자는 겨우라는 뜻 외에 시대에 따라서 혹은 상황에 따라서 고대에는 이것이 꽤 많은 뜻, 그러니까 무려라는 뜻도 가지고 있었고요. 근이라는 뜻이 근근 혹은 몇이라는 뜻으로도 쓰이긴 했습니다만 모두 다 예전 고전 문헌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겨우라는 뜻만 거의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보면 110건이 검색되는 것으로 보아 이 근근이라는 표현은 조선시대에도 자주 쓰였던 그런 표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1925년에 근근히 농사로 연명이라는 표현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광복 이후 1966년 조선일보를 보면 연액 근근 40만 달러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일제강점기, 그리고 광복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 근근이라는 표현은 꾸준히 사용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437번째 시간에는요, 겨우 근자가 두 번 반복된 근근 혹은 근근이 혹은 근소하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울러 옆에 있는 구성자인 이 조금 근자가 어떤 의미의 요소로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를 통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